야담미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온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조선 땅 깊은 산자락에 자리한 작은 고을 이야기입니다. 그해는 봄부터 가을까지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어요. 논밭은 뱀 등처럼 갈라지고 곡식은 뿌리째 말라버렸습니다. 백성들은 나무껍질과 풀뿌리를 캐어 죽을 쑤어 끼니를 때웠지요. 산은 여전히 푸르렀으나 사람들 마음속에는 각박함만 자라났습니다. 이웃의 밥그릇을 탐하고 남의 것을 훔치는 일이 잦아졌어요. 흉년이 길어질수록 인심은 더욱 메말라갔지요. 서로를 의심하고 도우려는 마음은 사라졌습니다. 고을 원님조차 백성을 돌보기보다 자신의 곳간 채우기에만 급급했어요. 그렇게 산은 풍요로웠으나 사람들 마음은 황폐해져 가던 때였습니다. 그 고을에 덕수라는 나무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초가 한 칸에 홀로 사는 몸이었어요. 아침 해가 뜨면 낡은 지게를 지고 산으로 올라가 나무를 베었지요. 해질녘이면 그것을 지고 내려와 장에 내다 팔아 그날 그날 끼니를 이어갔습니다. 덕수의 얼굴은 산바람에 그을려 거칠었어요. 손은 굳은 살로 덮여 있었고 옷은 기운 자국투성이었지요. 하지만 눈빛만은 유난히 온화했습니다. 산짐승을 보면 절대 해치지 않았고 나무를 벨 때도 필요한 만큼만 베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덕수를 무시했습니다. 가난하다는 이유만으로 말이지요. 하지만 덕수는 개의치 않았어요. 늘 이렇게 중얼거리곤 했습니다. 산도 살아있는 목숨이라네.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 거야. 덕수에게는 가족도 친척도 없었습니다. 어려서 부모를 여의고 혼자 자라났어요. 장가도 가지 못했지요. 가난한 탓이었습니다. 중매를 서려는 사람도 없었어요. 마을 사람들과는 무난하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덕수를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굶주린 시절 나눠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이지요. 혼례나 잔치에도 덕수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덕수는 그런 대접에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산에 오를 때마다 나무와 돌에게 인사를 건넸지요. 오늘도 신세 지네. 나무 몇 개만 베어 가겠네. 그렇게 산과 더불어 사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느 가을날 덕수는 평소처럼 지게를 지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단풍이 물들기 시작한 때였어요. 도끼로 장작을 패고 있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지요. 바람 사이로 섞여오는 아기 울음이었습니다. 덕수는 도끼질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어요. 분명 아기 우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이 깊은 산속에 아기가 있을 리 없었지요.
혹시 귀신이 우는 소리가 아닐까 싶어 등골이 오싹했어요. 그런데 더욱 이상한 것은 짐승들의 행동이었습니다. 평소라면 사람을 보고 달아나야 할 노루와 다람쥐가 도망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덕수를 바라보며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 듯했지요. 까치들도 나뭇가지에 앉아 제잘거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덕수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무언가 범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느꼈지요. 짐승들이 터준 길을 따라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낙엽을 밟는 소리만 사각거렸어요. 큰 바위 아래에 갓난아기가 누워 있었습니다. 싸개도 없이 그대로 버려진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이는 울지 않았지요. 덕수를 올려다보며 방긋 웃기까지 했습니다. 가을 바람이 차가웠는데도 아이의 얼굴은 평온했어요. 덕수는 황급히 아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몸은 차가웠지만 숨은 붙어 있었지요. 이럴 수가. 누가 이런 짓을 했담? 덕수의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흉년이 들면 굶을 입이 하나라도 줄이려 아이를 버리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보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요. 아이를 그대로 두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 추운 날 밤까지 버려두면 얼어 죽을 게 뻔했어요. 덕수는 바위에 앉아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자신도 끼니를 때우기 어려운 형편이었어요. 아이 하나를 더 키울 여력은 전혀 없었지요. 쌀독은 바닥이 보였고 김장김치조차 담글 배추가 없었습니다. 겨울이 코앞인데 말이에요. 하지만 아이를 보니 차마 그냥 갈 수가 없었어요. 이대로 두고 가면 아이는 곧 죽을 것이 분명했지요. 덕수는 한숨을 쉬며 아이를 품에 꼭 안았습니다. 굶어도 같이 굶자. 죽어도 같이 죽는 거다. 어린 것을 이렇게 버리다니. 그렇게 마음을 정하고 산을 내려왔어요. 초가집에 도착하자마자 남은 쌀을 긁어 모아 미음을 쑤었지요. 불을 지피고 정성스레 쑤어 식힌 뒤 아이에게 조금씩 먹였습니다. 아이는 입을 오물거리며 미음을 받아 먹었어요. 신기하게도 그날 밤 아이는 단 한 번도 울지 않았지요. 덕수의 품에 안겨 평온하게 잠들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덕수의 옷깃을 꼭 쥐고 말이에요. 며칠이 지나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덕수의 초가집 주변으로 새들이 모여들었어요. 참새, 까치, 까마귀까지 처마 위에 앉아 지저귀었지요. 다람쥐들도 마당을 오가며 도토리를 물어다 놓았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마리였는데 날이 갈수록 늘어났어요. 더욱 신기한 것은 아이의 반응이었습니다. 짐승들이 우는 소리를 들으면 방긋방긋 웃었지요. 마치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보였어요. 아이가 제잘거리면 새들이 화답하듯 지저귀고 다람쥐들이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덕수는 처음에는 우연이라 여겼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짐승들은 더 많아졌지요. 심지어 노루까지 마당 앞에 나타났습니다. 사람을 무서워해야 할 노루가 울타리 너머로 고개를 내밀고 아이를 바라봤어요. 이 아이가 예사롭지 않구나. 덕수는 아이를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아이는 여전히 평온한 얼굴로 웃고 있었지요. 까만 눈동자가 맑은 샘물처럼 빛났어요. 산이 이 아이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산이 이 아이를 보내준 것 같았어요. 겨울이 왔습니다. 흉년의 겨울까지 겹쳐 덕수의 살림은 더욱 어려워졌어요. 눈이 쌓여 산에 오를 수도 없었지요. 하루 한 끼도 어려운 날이 많았습니다. 덕수는 자신의 끼니를 줄여 아이에게 먹였어요. 나는 어른이니 괜찮아. 너는 많이 먹어야 해. 덕수는 배를 움켜쥐고 참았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배불리 먹는 모습을 보면 배고픔도 잊혔지요. 신기하게도 아이는 유난히 병치레가 없었어요. 다른 집 아이들은 추위와 굶주림에 시달려 기침을 하고 열이 났는데 이 아이만은 건강했습니다. 볼은 통통했고 눈은 맑았지요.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나무꾼이 산귀를 데려다 키운다더라. 흉년에 아이를 줍다니 제 정신이 아니지. 덕수는 그런 말들을 들어도 개의치 않았어요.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했지요. 눈이 녹고 봄이 왔습니다. 아이가 돌이 지났어요. 보통 아이들은 이맘때쯤 엄마, 아빠 같은 말을 하기 시작하지요. 하지만 이 아이는 달랐습니다. 어느 날 새벽, 덕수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아이가 창밖을 보며 소리를 흉내내고 있었지요. 꾀꼬리 울음과 똑같았습니다. 덕수는 깜짝 놀라 아이를 바라봤어요. 아이는 웃으며 덕수를 올려다봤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새소리를 냈지요. 그 다음 날은 다람쥐 소리를, 그 다음엔 노루 소리를 냈어요. 심지어 바람 소리까지 흉내냈습니다. 아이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진짜 같았지요. 덕수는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말이에요. 등골이 오싹했지만 동시에 신기했어요. 내가 누구든 내 자식이다. 덕수는 아이를 꼭 안으며 다짐했습니다. 이 비밀을 마을 사람들에게 절대 들키지 않기로 말이지요. 아이가 이상한 존재라고 알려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를 일이었어요. 봄바람이 따뜻해질 무렵 아이는 이제 걸음마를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이가 덕수를 또박또박 불렀어요. 아버지. 덕수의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평생 홀로 살아온 몸에 이런 말을 들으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어요. 눈시울이 뜨거워졌지요. 그래, 이 아버지가 여기 있다. 덕수는 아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아이는 덕수의 뺨에 볼을 비비며 웃었어요. 그때부터 아이는 덕수를 따라 산에 오르기 시작했지요. 어린 걸음으로 덕수 뒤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아이가 약초가 자라는 곳을 가리켰습니다. 당귀, 천궁, 더덕이 자라는 자리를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열매가 익은 나무도 알려주었지요. 머루, 다래, 산딸기가 주렁주렁 열린 곳으로 덕수를 이끌었습니다. 여기 있어요, 아버지. 아이의 손짓을 따라가면 언제나 귀한 것들이 있었어요. 덕수는 그것들을 캐고 따서 장에 내다 팔았습니다. 장작만 팔 때보다 수입이 훨씬 늘어났어요. 약초와 산나물은 흉년에 귀했기 때문이지요. 집안 살림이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쌀독에 쌀이 차고 장독대에 장도 담을 수 있었어요. 끼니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날이 많아졌지요. 덕수는 알았습니다. 아이가 은혜를 갚기 시작했다는 것을 말이에요. 여름이 무르익을 무렵 마을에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밤 멧돼지 떼가 밭을 습격해 곡식을 모조리 망쳐버렸어요. 백성들은 울부짖었지요. 겨우 싹을 틔운 곡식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으니까요. 밭은 진흙탕이 되었고 곡식 줄기는 찢겨나갔습니다. 원님은 포수들을 풀어 멧돼지를 잡으라 명했어요. 포수들이 나흘 동안 산을 뒤졌지만 멧돼지는 잡히지 않았지요. 오히려 다른 밭까지 피해가 커졌습니다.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이대로 가다간 가을에 거둘 곡식이 하나도 남지 않을 판이었지요. 그때 아이가 덕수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가보겠어요. 덕수는 걱정스러웠어요. 하지만 아이의 눈빛이 너무 단호해서 허락할 수밖에 없었지요. 아이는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한참을 걸어 멧돼지 무리를 찾아냈어요. 그리고 이상한 소리를 냈지요. 덕수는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멧돼지들은 알아듣는 듯했습니다. 멧돼지 우두머리가 코를 벌름거리며 아이를 바라봤어요. 아이가 다시 소리를 냈지요. 그러자 우두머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멧돼지 무리는 아이의 안내를 따라 다른 숲으로 이동했어요. 그곳에는 먹을 것이 풍성했지요. 그날 이후 멧돼지 피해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신기해하며 수군거렸어요. 밤마다 덕수는 이상한 것을 목격했습니다. 아이가 창문을 열고 산을 향해 속삭이고 있었어요. 무슨 말인지는 알아들을 수 없었지요. 하지만 분명 누군가와 대화하는 듯했습니다. 아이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바람 소리 같기도 하고 물소리 같기도 했어요. 어느 날 밤 덕수는 몰래 지켜봤습니다. 달빛이 밝은 밤이었지요. 아이가 창가에 서서 양손을 모았어요. 그리고 나지막이 중얼거렸습니다. 그 소리는 새 울음처럼 들렸다가 짐승 울음처럼 들렸다가 또 바람 소리처럼 들렸어요. 그러자 산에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그 바람에 실려온 소리는 마치 대답처럼 들렸지요. 나무잎이 바스락거리는 소리, 계곡물이 흐르는 소리, 부엉이가 우는 소리가 섞여 있었어요. 아이는 그 소리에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덕수는 두려움보다 걱정이 앞섰어요. 이 아이가 언젠가 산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닐까? 가슴 한편이 서늘해졌지요. 하지만 아이는 여전히 덕수를 아버지라 부르며 따랐습니다. 낮에는 덕수 곁을 떠나지 않고 밤에만 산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덕수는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달랬지요. 아이는 산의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산은 아이를 통해 마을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여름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한 달 넘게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우물이 마르고 시내가 말랐지요. 백성들은 물을 구하러 산 너머까지 가야 했습니다. 노인과 아이들은 탈진에 쓰러졌어요. 아이가 덕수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산에 물이 있어요. 아이는 다람쥐와 새들을 따라 산속 깊은 곳으로 갔어요. 바위 틈 사이로 맑은 샘이 솟아나고 있었지요. 아무도 몰랐던 숨겨진 샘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물로 목숨을 이어갔어요. 덕수는 물동이를 지고 날마다 물을 길어 날랐지요. 또 다른 날에는 산에서 길을 잃은 아이가 생겼습니다. 사흘째 찾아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아이의 어미는 통곡하며 산신께 빌었지요. 아이가 나섰습니다. 새들이 길을 안내했고 노루가 뒤를 따랐어요. 깊은 골짜기에서 지쳐 쓰러져 있던 아이를 발견했지요. 아이는 무사히 어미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덕수를 가난한 나무꾼으로만 보지 않았지요. 어느 보름날 밤이었습니다. 덕수는 아이에게 물었어요. 네가 대체 누구냐?
아버지한테 말해다오. 아이는 달빛 아래 서서 조용히 대답했지요. 저는 산신님의 사자입니다. 산과 사람을 잇기 위해 내려왔어요. 덕수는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알고는 있었지만 직접 들으니 가슴이 철렁했어요. 아이가 계속 말했습니다. 산신님께서는 사람들이 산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고 싶어 하셨어요. 탐욕스러운 자는 벌을, 정성스러운 자는 복을 주시려 했지요. 덕수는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만은 달랐습니다. 가진 것 하나 없으면서도 저를 품어주셨지요. 나무 한 그루, 짐승 한 마리도 함부로 대하지 않았어요. 덕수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아이를 구한 것이 아니라 아이를 키울 사람으로 선택받았다는 것을 말이지요. 짐승들이 경계하지 않았던 이유도 아이가 평온했던 이유도 모두 이해가 됐어요. 산신이 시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덕수의 아이가 짐승과 말을 한다더라. 물도 찾아내고 사람도 찾아낸다지. 결국 그 소문은 원님의 귀에까지 들어갔어요. 짐승과 말하는 아이라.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면 얼마나 좋겠는가. 원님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아이를 이용하면 산의 모든 보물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금맥도 찾고 귀한 약초도 캐고 산삼도 캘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요. 원님의 눈에는 아이가 보물 덩어리로 보였습니다. 원님은 덕수의 집에 관노들을 보냈어요. 원님께서 그 아이를 보고 싶어 하신다. 당장 데려가거라. 덕수는 필사적으로 막아섰습니다. 안 됩니다. 이 아이는 제 자식입니다. 절대 줄 수 없어요. 하지만 관노들은 힘으로 아이를 빼앗으려 했지요. 덕수는 온몸으로 아이를 감쌌어요. 관노들이 덕수를 밀쳐냈습니다. 덕수는 땅바닥에 넘어졌지요. 그 순간 하늘에서 천둥이 울렸습니다. 맑은 날씨였는데도 말이에요. 번개가 번쩍이고 땅이 흔들렸지요. 관노들은 겁을 먹고 뒤로 물러섰습니다. 아이가 처음으로 또렷한 사람말로 외쳤습니다. 그만하시오. 그 소리에 관노들이 움찔했어요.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아니었지요. 산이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바람이 휘몰아치고 나무잎이 소용돌이쳤어요. 아이가 덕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이제 산으로 돌아가야 해요. 덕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안 된다.
넌 내 자식이야. 아이가 덕수의 손을 잡았지요. 아버지를 더 이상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어요. 제가 여기 있으면 욕심쟁이들이 계속 아버지를 괴롭힐 거예요. 덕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눈빛은 단호했지요. 제가 떠나야 아버지가 평안할 수 있어요. 챕터 십칠 점 산의 판결 목표 구백 자. 그날 밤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장대비가 폭포처럼 쏟아져 내렸어요. 천둥이 산을 울리고 번개가 하늘을 갈랐지요. 바람이 거세게 불어 나무들이 휘청거렸습니다. 산 전체가 흔들리는 듯했어요. 원님은 아이를 잡으려 직접 군졸들을 이끌고 덕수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비를 맞으며 말을 탄 채 달려왔지요. 그 아이를 내놓거라. 원님의 명이다. 하지만 산짐승들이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먼저 곰이 나타났어요. 우렁차게 으르렁거리며 앞발을 들어 올렸지요. 그 뒤로 호랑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누런 눈빛으로 원님 일행을 노려봤어요. 멧돼지 무리가 땅을 박차며 이빨을 드러냈습니다. 노루와 사슴들도 뿔을 세운 채 길을 막았지요. 하늘에서는 까마귀 떼가 검은 구름처럼 모여들었어요. 심지어 독사들이 비를 맞으며 몸을 세우고 혀를 날름거렸습니다. 원님은 겁에 질려 말에서 떨어질 뻔했어요. 이, 이게 무슨 일이냐, 물러서라. 물러서란 말이야. 군졸들도 무기를 떨어뜨리고 뒤로 물러섰지요. 아무리 용맹한 군졸이라도 이 수많은 짐승을 상대할 수는 없었어요. 아이가 산을 향해 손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비가 점점 잦아들고 천둥소리도 멈췄지요. 짐승들이 천천히 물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원님을 향해 말했어요. 산은 탐욕을 용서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백성을 돌보지 않고 자신의 욕심만 채웠지요. 더 이상 산의 은혜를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 멀리서 함성이 들려왔어요. 원님의 집에서 불이 났다는 전갈이 온 것입니다. 쌓아둔 곡식 창고가 번개를 맞아 모두 타버렸지요. 원님은 비명을 지르며 말을 돌렸습니다. 군졸들도 허겁지겁 뒤따라갔어요. 원님의 권세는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백성을 괴롭히던 탐욕의 대가를 치른 것이었어요. 비가 완전히 그치고 달이 떠올랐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어요. 방금 벌어진 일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며 덕수의 집 앞에 섰지요. 아이가 마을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더 이상 어린아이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온몸에서 은은한 빛이 났지요. 달빛보다 부드럽고 별빛보다 따뜻한 빛이었습니다. 저는 산신님께서 보내신 사자입니다. 인간 세상의 시험처럼 내려왔지요.
마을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아무도 감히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산신님께서는 사람들이 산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고 싶어 하셨습니다. 탐욕스러운 자는 벌을, 정성스러운 자는 복을 주시려 했지요. 아이가 마을 사람들을 둘러봤어요. 여러분은 산에서 나무를 베고 짐승을 잡고 물을 길어갔습니다. 하지만 감사할 줄 몰랐지요. 오히려 더 많이 가지려고만 했어요. 사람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이가 덕수를 돌아봤지요. 하지만 이 아버지만은 달랐습니다. 가진 것 하나 없으면서도 저를 품어주셨지요. 나무 한 그루를 벨 때도 산에 인사를 하고 짐승 한 마리도 함부로 대하지 않았어요. 덕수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중요하지요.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가졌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이의 말에 마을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어요. 자신들의 탐욕과 각박함을 깨달았지요. 오늘부터 산과 마을은 새로운 약속을 맺습니다. 산은 여러분을 보살피고 여러분은 산을 정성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산을 향해 절을 올렸습니다. 동이 트기 전 아이가 산으로 돌아갈 시간이 왔습니다. 덕수는 아이를 꼭 안았어요. 잘 가거라, 내 아들아. 아버지는 잊지 않을 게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요. 아이도 덕수를 껴안았습니다. 아버지, 고마웠어요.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저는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알지 못했을 거예요. 아이가 덕수의 등을 토닥였어요. 마치 어른처럼 말이지요. 아이가 산으로 걸어 올라갔습니다. 새들이 따르고 짐승들이 길을 열어주었어요. 다람쥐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뛰어갔지요. 노루와 사슴이 양옆을 지켰습니다. 아이의 모습은 점점 희미해지더니 빛이 되어 사라졌어요. 산 위로 올라간 그 빛은 하늘로 스며들었지요. 하지만 아이가 남긴 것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덕수의 집 앞에는 항상 먹을 것이 생겼어요. 아침이면 산짐승들이 도토리와 밤, 머루와 다래를 가져다 놓았지요. 때로는 산나물이, 때로는 버섯이 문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덕수는 더 이상 굶주리지 않았어요. 겨울에도 곳간은 넉넉했지요. 그리고 바람이 불 때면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새들의 지저김 속에 계곡물 흐르는 소리 속에 섞여서 말이에요. 아버지, 잘 계세요. 짐승들을 통해 아이는 끊임없이 안부를 전했습니다. 덕수는 그 후로도 오래오래 살았습니다. 머리가 새고 허리가 굽을 때까지 살았어요. 매일 아침 산을 향해 절을 올렸지요.
아이가 있을 곳을 향해 정성스레 인사를 건넸습니다. 오늘도 잘 있느냐? 아버지는 잘 지낸다. 그러면 바람이 불어와 대답하듯 덕수의 옷자락을 스쳤어요. 짐승들이 고개를 숙여 답했지요. 마을 사람들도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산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어요. 나무를 벨 때도 필요한 만큼만 베고 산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았지요. 짐승을 볼 때도 해치지 않고 오히려 길을 비켜주었습니다. 산은 그런 마을에 복을 주었어요. 가뭄이 들어도 샘은 마르지 않았고 흉년이 들어도 산나물은 풍성했지요. 짐승들이 밭을 해치는 일도 없었습니다. 마을은 점점 풍요로워졌어요. 다른 고을은 흉년에 시달렸지만 이 마을만은 평안했지요. 덕수가 늙어 눈을 감을 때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모여 울었습니다. 산에서는 모든 짐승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새들이 애통하게 울고 바람이 슬피 불었지요. 덕수를 산 아래 묻었습니다. 그 무덤 위에는 이듬해 봄 아름다운 꽃이 피어났어요. 아무도 심지 않았는데 저절로 핀 꽃이었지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정성은 반드시 돌아온다고 말이에요. 덕수는 가난했지만 정성으로 아이를 대했습니다. 그 정성은 마을 전체를 살리는 은혜가 되었지요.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이 많은 사람을 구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보답받는다는 것을, 그리고 자연을 대하는 마음이 곧 우리를 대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말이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